여러분의 자존감은 안녕하신가요? 이 책은 이러한 우리들을 위한 책이에요. 나도 아직 나를 모른다. 먼저 여러 개의 가면을 쓰고 사느라 지쳤다는 K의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가면을 쓰고 사는 것에 지쳤어요. 자존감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집에서의 모습과 친구들한테 보이는 모습, 직장에서의 모습이 다 달라요. 이게 너무 위선적이고 가식적이라는 걸 저는 계속 의식하고 있거든요. K는 저자와의 면담 중 낮아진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존감을 낮게 만드는 이유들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아이를 양육하는 사람의 방임과 무관심, 개인의 저조한 대인관계적 성취나 직업적 성취 수준 역시 한몫을 하고 있습니다. 자존감이라는 용어는 일상에서 흔히 사용되어 오다 미국 심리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윌리엄 제임스가 1890년대에 성취 수준을 개인의 목표치로 나눈 비율 공식으로 정의했습니다. 혼자 있을 때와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의 태도가 달라지는 건 너무도 당연한 일입니다. 마음의 무게를 조금 더 내려놔 볼까요? 우리는 그저 그럭저럭, 대충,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끼면 됩니다. 우리의 가면은 낮은 자존감에서 오는 가식도 아니고 타인의 비위를 맞추려는 위선도 아닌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한 삶의 기능이고 기술입니다. 지금까지 밀리의 서재 리딩북 한승연이었습니다.